난을 사랑하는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한국질란 전문점 만호방입니다. 오늘은 명명품 4품종과 무명 2품종 총 6분을 등재하고자 합니다. 첫 번째는 중투화 북두성, 두 번째는 중소심 태홍소, 세 번째는 황화소심 황금소, 네 번째는 무명 입엽성의 서반, 다섯 번째는 풍란각왕전, 여섯 번째는 무명 입변, 이렇게 해서 총 6분을 등재합니다. 첫 번째 난 중투화 북두성입니다. 현재 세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 또 신화에 신화를 2개 있습니다. 길이는 13에 15, 잎폭은 0.7에 1.0, 가격은 49만원입니다. 이 북두성은 후육의 강엽에 항색 바탕에 진한 녹갓, 항색의 진한 녹갓 모자를 깊게 쓰고 있으며 또한 엽외로서도 아주 멋진 꽃을 개하는 난입니다. 보기 드문 난입니다. 즉 웅비하고 비슷한 아주 멋진 꽃을 피는 항색의 대륜의 꽃입니다. 요즘에 아주 이 북두성이 또 하단 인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 명품대전에서도 우수상을 수상함으로써 또한 2016년 대한민국 명품대전 우수상, 또 각장 수상 경력이 아주 많은 난이기도 합니다. 이 난은 여배와 하의를 갖춘 난이어서 없으신 분은 하나 배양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렇게 지금 현재 세 촉입니다. 세 촉인데 뒤쪽에는 약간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습니다. 뒤쪽에는, 그리고 두 번째 쪽에는 스크래치가 없고 세 번째 쪽에도 스크래치가 없이 그러도록 깨끗합니다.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. 현재 이 신화가 하나 있는 상태에서 또 이렇게 하나 있고 여기에 밑에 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. 이 신화는 작년 가을 신화에서 못 자란 상태의 신화입니다. 여기에서 지금 현재 이렇게 올 신화가 지금 나와서 이 신화가 자라면서 이 신화도 자랄 수 있습니다. 뿌리 상태는 이렇게 뒤에까지 전체적으로 아주 좋습니다. 만약 이 신화가 다 자란다면 하나 또 멋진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뒤에 한쪽은 분촉하시고 두 촉 한 촉, 두 촉 한 촉씩 배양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또 좋은 종자목 확실한 북두성이므로 하나 배양하셔도 좋습니다. 잎이 이렇게 강엽입니다. 두 번째 난은 주금소심 태홍소 상자 현재 5촉에 신화가 2개, 길이는 21, 잎폭은 1.0, 가격은 125만원입니다. 이번 이 태홍소는 대통령상도 수상하였으며 또 각종 대에서 무수한 수상 경력이 아주 많은 난입니다. 또 현재 아주 뿌리 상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뒤에까지 이렇게 다 있습니다. 완전히. 또 지금 현재 모습으로 봐서는 신화가 한 개 정도 더 나올 수 있는 작입니다. 여기에 신화가 하나 있고 또 여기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. 이쪽 정도에서 신화가 하나 더 나오면서 하분화가 가능한 난입니다. 아주 또 이렇게 건강하고 깔끔한 태양초 또 입니다. 한번 전시작으로 또 하나 미리 준비하셔서 하분화를 하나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주 건강한 태홍소입니다. 뿌리가 너무 좋습니다. 뒤까지 깔끔하고 이렇게 그래서 하나 또 좋은 종자목 추천드립니다. 아주 깔끔하고 아주 좋습니다. 세 번째 난은 황화소심 황금소입니다. 황금소 현재 4촉에 신화가 4개 있습니다. 길이는 21, 잎폭은 1.0, 가격은 180만원입니다. 뿌리 상태가 좋아서 신화가 4개 자라면서 화분화도 가능한 난입니다. 이 황화소심 황금소는 아주 우리나라 대한민국 황화소심의 대표적인 난이기도 합니다. 2016년 대한민국 명품대전에서 또 우수상, 또한 대한민국 명품대전에서 대상, 무수한 수상 경력이 아주 많은 난입니다. 꽃잎이 둥근 하형에 또 진한 황색에 아주 후육으로 계속 색이 들어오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난입니다. 현재 작도 아주 좋고 뿌리가 지금 현재 여기에 신화가 양방향으로 2개 있고 여기에 또 자마가 하나 있고 이쪽에 또 자마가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4개입니다. 아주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아주 뒤에까지 하나 다 골고루 있습니다. 그래서 난이 작년에 2촉이 나온 상태에서 올해 4촉의 신화를 안고 있습니다. 뿌리가 좋아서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자기 또 자라면서 화분화도 가능한 난, 또 꽃을 확인한 정품의 난이므로 하나 또 배양해 보십시오. 가격은 180만원입니다.
꽃을 확인한 오리지널 정품 황화소심 황금소입니다. 뿌리 상태가 좋고 이렇게 자마가 또 아주 양방향으로 또 있어서 또 신화 잘하면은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뿌리가 뒤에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다 있습니다. 네 번째 나는 무명 또 이렇게 입엽성의 산채 출발 서반입니다. 미개화입니다. 산지는 전남 함평입니다. 현재 서반 7촉에 신화가 4개, 길이는 14에 22, 폭은 0.8에 1.2, 1.0, 가격은 120만원입니다. 아주 무명이고 또 이렇게 서반의 무늬가 화려하게 발전하는 난입니다. 모습입니다. 이렇게 산채 출발해서 이렇게 또 모습이 아주 멋지게 발전하는 난이고 꽃도 아직 미개해서 기대가 됩니다. 현재 신화가 여기에 하나 있고 지금 여기에도 하나 있고 이쪽에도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총 4개의 신화가 있습니다. 신화 여기 하나. 뿌리 상태는 전체적으로 분이 합차 있습니다. 여기에 신화가 하나, 또 여기에 신화가 하나. 이거는 꽃눈인 것 같습니다. 꽃눈인 것 같아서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신화 하나. 이렇게 해서 신화가 4개 나오면 한번 멋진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는 난입니다. 이렇게 서발의 무늬가 아주 깊게 예쁘게, 또 이 폭만 더 넓어지면 모촉처럼 이 폭만 넓어지면 아주 등록도 한번. 다섯 번째 난은 풍란 각왕산입니다. 이 각왕산 한 촉입니다. 현재 한 촉. 길이는 3이고 이 폭은 1.2입니다. 가격은 15만원. 이 각왕산은 나사지 단엽의 두여 단엽 성질의 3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둥근 하형의 나사지가 들어있습니다. 이렇게 나사지가 들어있고 또 판에 이 둥근 나사지 속에 가운데 테두리에 이렇게 항색 3반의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아주 옛날에는 굉장히 고가로 거래된 난이기도 합니다. 없으신 분은 이 또 멋진 종자 하나 또 난실에 하나 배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. 아주 보기만 해도 우람하면서 화려하면서도 이렇게 기업 나사지가 빠글빠글 들어 있어서 정말 좋아 보입니다.
여섯 번째는 무명 입변 산채 출발 입변입니다. 현재 세 촉입니다. 길이는 산지는 전주 안주고 안주면이고 현재 세 촉에 신화가 3개 있습니다. 길이는 13에 15, 잎폭은 1.0에 1.2, 가격은 15만원입니다. 아주 미개아이고 이렇게 잎을 보시면 아주 오가지면서 나사만 없을 뿐 아주 그 철갑입니다. 미개아이고 철갑. 그래서 또 산채 출발이므로 하나 더 메리트가 있는 난입니다. 보시면 아주 깔끔합니다. 색도 진녹에 또 이렇게 강엽에 미개하여서 하나 또 특별하게 또 저렴한 금액에 또 하나 배양해 보셔서 한번 멋진 꽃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난입니다. 현재 잎으로서 가치로도 충분한 게 있습니다. 그리고 뿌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현재 이렇게 약간 탄화된 거는 있지만 또 이렇게 새 뿌리가 내려서 생장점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뒤에 지금 이 난의 뒤에 모습입니다. 뒤에도 뿌리가 좋습니다. 이렇게 또 올 신화가 아주 강폭으로 굉장히 크게 3개가 현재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3개가 나오면서 화분화도 가능한 난입니다. 보시면 이 폭이 아주 이렇게 굉장히 선명합니다. 나사는 없지만 아주 이렇게 깔끔한 모습입니다. 또 만호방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좋은 종자목도 하나 이렇게 배양해 보십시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